예, 유야 이번에 카드를 신규로 지원 받았죠. 그래서 그거 한번 예, 입으로 이, 뭐지, 듀얼을 읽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해볼까 합니다. 근데 카드풀은 뭐 여기 보시면 다 비슷비슷해요. 예, 비슷비슷하고 예, 요거를 좀 많이 씁니다. 오드아이즈 아크 펜듈럼 드래곤 요거를 좀 주로 많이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신규 지원 받았죠. 이번에 사월 삼십일날 따끈따끈 신작. 이제 이 덱으로 어떻게 운영하느냐, 그건 바로 오드아이즈 디졸버라는 카드 한 장이 이거 하나를 뽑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다? 일반 소환도 아니고 스킬로 소환해요. 패에 오드아이즈 카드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발동할 수 있다. 패 또는 덱에서 이엠 오드아이즈 디졸버 한 장을 뒷면 표시로 내고 덱에서 시간에 시간을 읽는 마술사 한 장을 자신의 pendulum에 놓는다. 그 후 덱에서 pendulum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을 수 있다. 즉 나는 그냥 보여줬을 뿐인데 이거 보시면 패에서 오드 한 장 한 장을 보여주고 라고 되어 있죠. 나는 그냥 하나 보여줬을 뿐인데 필드 위에 덱에서 몬스터 하나를 특수소환하고 보여줬어요. 지금 보여줬는데 덱에서 필드 위에 몬스터 하나 특수소환, 덱 외에서 pendulum 스킬 세팅, 그리고 카드 하나를 서치까지. 카드 하나를 보여줬을 뿐인데 카드 세 장이 되는 그런 마술, 마술이야 사기야. 아무튼 나는 그냥 하나를 보여줬을 뿐인데 세 장이 늘어났어요. 예. 그래서 이 덱이 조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단순히, 단순하게 보면은 어, 다른 스킬에 비해서는 좀 약하다고 할 수 있죠. 그냥 카드가 늘어났을 뿐이고, 다른 스킬은 몬스터를 견제하면서 들어가는데 얘는 몬스터 견제가 아닌 오로지 전개에만 올인되어 있어요. 만약에 견제하고 싶으면 계기 일식사 같은 카드를 필수로 넣어야 한다는 게 핵심입니다. 네, 쭉 보면은 패트레터 사용한 거 보이죠? 이펙트 벨러랑 드롤로드, 드로로크 버드 요런 카드. 아, 이거 한 장 쓰는구나. 한 장 쓰는 친구도 있네요. 얘가 한 장 써도 뭐 괜찮죠. 근데 양보할 수 없는 게 이거죠. 오드아이즈 아크 펜듈럼 두 장. 한 장 써도 되고 두 장 써도 되고, 아직까지 입수 난이도는 조금 어려운 편이고요. 네, 됐고요. 뭐 대부분 뭐 비슷비슷해요. 네, 비슷비슷합니다, 덱이. 네, 됐고요. 여기서 좀 내가 마음에 드는 덱으로 리플레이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뭘로 볼까 생각하는데 이게 좀 나와 보이네요, 느낌이. 조커도 쓰고 두 장 쓰고 두 장 있고, 오드아이즈라 쓰는 거겠죠 아마. 오드아이즈 쓰고, 이것도 오드아이즈. 패트랩, 패트랩은 거의 필수다 라고 말하는 것 같고요. 이걸 왜 쓰는 건지는 아직까지 의문입니다. 엑스트라 덱도 있고요. 요걸로 한번 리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덱의 장점은 스킬 한 장으로 카드 세 장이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사 연승 중인 친구고요.
듀얼!
자, 먼저 시작합니다. 자, 이어서 나선 스트라이크 버스트 카드 하나를 가지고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가져온 카드는 오드아이즈 아크 펜드럼 드래곤 가져왔고요. 아, 스킬을 쓰기 위해서 이걸로 가져왔네요. 스킬 발동해서 나는 오드아이즈 한 장을 보여주고 덱에서 카드 하나를 소환, 네, 특수 소환이죠. 소환. 그리고 덱 외에서 시간의 마술사 세팅, 그리고 덱에서 카드 한 장을 서치했습니다. 나는 카드 하나를 보여줬을 뿐인데 공개를 되어 있죠. 카드 하나를 보여줬을 뿐인데 하나, 둘, 세 개가 됐어요. 하나, 둘, 세 개. 카드 세 개 늘어났습니다. 자, 이어서 보도록 하죠. 자, 몬스터 일반 소환 도베레트 조커가 나왔습니다. 효과로 카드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. 자, 이어서 비룡의 마술사 필드 위에 레벨 오 이상이었던가요? 아, 칠 이상이네요. 칠 이상 오드아이즈를 한 장 지정하고 별 세 개를 내리고 특수 소환한다. 소환했고요. 아, 이거 두 개를 싱크로 소환. 나오는 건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이 나왔고요. 그리고 디졸버 효과, 네, 융합 소환할 수 있는 카드죠. 네, 나온 카드는 보텍스 드래곤. 네, 오드아이즈 하나를 보여주면 얘가 permission 계열의 카드로 변합니다. 네, 됐고요. 다음에 아, 펜듈럼 나왔네요. 오드아이즈 아크 펜듈럼 드래곤 소환해줬고요. 그 뒤에 아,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도 같이 세팅해주고요. 이 세팅했다는 거 end phase에 터트리겠다는 뜻이겠죠? 네, 터트려주고요. 네, 카드 한 장을 가지고 옵니다. 네, 좋습니다. 카드 하나 갖고 왔고요. 이러면 아크 펜듈럼 효과가 같이 물리죠? 아, 같이 물려가지고 나오는 건 오드아이즈 페르소나 드래곤이 나왔습니다. 이 카드의 능력이 뭐냐 하면은 필드 위에 있으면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된 암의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. 그 효과를 무효로 한다라는 보면 돼요. 지금 필드 위에 어떻게 구축되어 있냐면은 세트 카드 한 장, 오 레벨 이상 대상 면역, 오 레벨 이상 대상 면역이죠.
근데 이 대상 면역이 무슨 대상 면역이지? 아, 몬스터 효과 대상 면역이구나. 다 대상 면역이 아니고. 네, 오 레벨 이상 몬스터 효과 대상 면역 있고요. 그리고 이 카드가 permission 계열 카드죠. 몬스터 효과 마법 함정 카드 발동했을 때 무효화하고 파괴한다. 조건이 엑스트라 덱에 암호의 표시를 있는 카드. 맞네요. 네 장 이상 있으니까 permission은 문제없고요. 이 카드는 엑스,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된 몬스터 한 장을 무효로 하는 카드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네 가지의 미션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. 네 가지 미션 상대는 뭘 뚫느냐? 아이고, 옛날 카드 같은데요. <laughs> 팬, 팬텀 택틱스. 좋습니다. 일단 상대방도 카드를 알고 있는지 따로 막고 있진 않습니다. 막진 않아요. 에, 뭐 여기까지 다 아니까 안 막아요. 에, 팬텀 다 아시죠? 여기서는 이제 슬슬 막아야겠죠? 얘가 효과 발동하면 그거 되기 때문에. 근데 이거 효과 발동이 조금 잘못됐다라고 할 수 있는데 뭐 똑같아요. 먼저 쓰나 늦게 쓰나 결과적으로 똑같습니다. 먼저 써도 돼요. 예, 그래서 이 친구가 엑시 소재로 한다. 소재로 하는 거지 무효화 하진 않습니다. 예, 소재로 했고요. 무효화는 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친구 효과 무효화 됐죠? 무효됐기 때문에 효과를 외쳐도 안됩니다. 어, 잠깐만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네? 이 공격에 천 포인트 올리는 거 아니야? 맞네. 천 포인트 올리는 것도 무효화 됐기 때문에, 아, 효과 발동을 그럼 잘한 거네? 이게 삼천 포인트가 될 수 있었거든요? 근데 삼천 공격이 못했으니까 어, 잘 막았네요, 이거는. 좋습니다. 아, 이 친구가 여기에다가 마법카드 써주고요. 이것보다는 그게 더 좋지 않나? 이세계 매장인가? 한 장 드로우하겠다라는 의도죠. 근데 그 드로우를 못하게 보텍스 드래곤이 막았습니다. 조건을 발동해주고요. 덱으로 되돌리고 무효화. 그 다음 코즈믹 사이클론 세트된 게 마음 견제였네요. 견제해주고요. 좋습니다. 이렇게 해보니까 좀 약한데? <laughs> 약한 건가? 아, 일단 성공에는 좀 세네요. 후공인데 어떻게 뚫으려나? 좋습니다. 성공 기준이니까 펜드럼 소환해주고요. 네, 어, 박치기를 했네요. 어, 왜지? 아, 아크펜드럼, 오, 뭐야. 아크펜드럼 효과로 묘지에 잠들어 있는 친구를 부활시켰네요. 묘지에서도 소환 가능하다. 오드아이즈니까. 그럼 이 친구가 특수 소환했기 때문에 패로 바운스하는 능력이 발동되겠네요. 바운스 시켜주고요. 공격해주고, 공격해주고, 공격해주고 마무리가 되는 그런 덱이 될 것 같습니다.